즐거운 마음으로 임해주시면 됩니다. 경기가 아니고요. 슐런의 꽃을 피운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네, 자, 지금부터요. 연습에 들어가겠습니다. 연습 시작, 연습 시작. 어르신들 5개로 연습을 해주시고 심판들은 하나씩 넣을 때마다 걷어주십시오. 아직 1코트 시작하시면 안 됩니다. 연습이 다 끝났습니까? 연습하시면 돼요, 어르신. 자, 연습 끝나면 심판은 손을 그리고 어르신들이요, 턱을 지기 불편하다든가 이렇게 하시면은 슐런 보드에까지 저기 얹어드리는 것까지 심판의 역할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부터 1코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었습니다. 저희 오늘 징은 김동수 회원님께서 이렇게 직접 징을 아름다운 징으로 울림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판 15도 차선으로 어르신들 보시고요. 자, 손을 뻗으시고 1코트 시작. 자, 심판분들께서는 점수 정확하게 확인해 주십시오. 두 번씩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점수 확인시켜드렸습니까? 네, 잠시만요. 점수 하나만 이렇게 해주십시오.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자, 지금 맨 먼저 들어와서 출전을 해주시는 어르신들 들어오십시오. 이제 심판분들은 첫 번째 1차 분들에게 해주십시오. 자, 이제 두 번째 출전하시는 분들 불러드리겠습니다. 입니다. 출발 코트로 선수 대기해 주십시오. 자, 심판분들 정리해 주시고요. 지금 현장에 어르신들과 명찰을 확인해 주십시오. 명찰 확인해 주십시오.
86. 상징이
5개로 들어가겠습니다. 연속 5개 들어가겠습니다. 턱을 밀어주십시오. 어르신들 5개 턱을 밀어주십시오.
이동에 박청자 어르신이 가점 1점, 그 다음에 이남희 어르신 가점 1점, 그 다음에 동해면의 금강 1위 경로당의 성필순.